아, 부셔졌네. 안녕하십니까, 가족베이스볼 빠그더준입니다. 오늘 미트는 하타케야마 검흰 배색의 미트입니다. 누구 미트인지 혹시 감이 오시나요? 네, 살짝 지금 각인이 지워져 있긴 한데 프로 에스엘 사십칠 번 삼성 라이온즈의 사십칠 번 강민호 선수님의 글러브입니다. 네, 지금 보시면 어, 잘 사용하신 것 같아요. 근데 이쪽 엄지 부분이 좀 많이 늘어나 있어요. 이 손가락 끈들도, 그리고 뭔가 좀 애매한? 애매한 느낌의 꺾임으로 지금 꺾여 있고, 특히 이 공간, 이 손가락 부분의 공간이 아무래도 쥐어짜다 보니까 사실 이거는 좀 M2 패턴에서 많이 보이는 흔한 증상인 것 같습니다. 이게 좁으니까 계속 잡으면 잡을수록 사실 공을 캐칭을 이쪽 볼집으로 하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이 밑에 부분이 공간이 계속 좁아지는데, 사용하면서 이 손가락 부분을 이렇게 만지작 만지작 해주셔야 되는데, 음, 사실 뭐 일반적인 분들이 이렇게 만지작 만지작 하는 거는 힘들겠죠. 네, 그래서 좀 공간이 많이 좁아진 형태인 것 같아요. 컷! 아, 부셔졌네. 씨부레.
자, 이렇게 펠트가 부러진 미트를 전체적으로 수리를 해봤는데요. 어, 부러진 부분을 수리하는 것보다 새 펠트로 교체하는 게 훨씬 낫다고 판단했습니다. 이 많은 분들이 하닥 미트 펠트가 딱딱할 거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실제로 하닥 펠트는 딱딱하지 않습니다. 오히려 좀 부드러운 느낌의 펠트인 것 같고, 이 하닥의 하드함은 가죽 물성이 질기고 끈 밸런스, 펠트 모양 등 좀 다른 부분들이 하드함을 만들어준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미트를 수리해봤는데요. 탄색 끈피도 굉장히 잘 어울리네요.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부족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더욱더 노력하는 가족베이스볼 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